안녕하세요. 설기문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경민님이 주신 질문인데요. 교수님, 최면으로 미래를 볼 수 있나요?
실제로 우리가 최면을 생각할 때는 어, 과거, 어린 시절, 또 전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주로 과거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연 과거를 보듯이 미래도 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갖고 또 궁금해하면서 질문하시는 분들도 제법 계세요. 그래서 제가 답을 드린다면 최면으로 미래도 볼 수 있다! 자, 제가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최면으로 과거 어린 시절을 봅니다. 그럴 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떠올린 과거의 기억이 과연 맞을까요? 우리가 봤던 또 우리가 체험했던 전생 기억이 과연 맞을까요? 정확한 것일까요? 그것은 개인의 주관적인 기억이기 때문에 반드시 맞다고 볼 수는 없다. 이것이 이제 제 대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관적으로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기억하는 그런 것, 이것이 우리의 기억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제 있었던 일도 그때 당시 함께 있었던 사람하고 맞춰보면은 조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기가 소망하는 방향으로 기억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미래를 본다 했을 때 미래를 보는 것이 과연 정확하게 내가 앞으로 나가야 할 미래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냐라고 물었을 때 솔직히 반드시 그렇다고 대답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왜 미래를 볼까요? 비록 그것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도요, 우리의 무의식이 반영된 것이고 지금 나의 삶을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봤을 때 그렇게 될 확률이 대단히 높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미래를 본다는 것은 하나의 확률로 그럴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것을 너무 믿고 그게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Back to the Future라는 제목으로 동영상 어, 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찾아 들어가 보시면 그와 관련된 유도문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최면을 통해서 과거를 보듯이 미래를 볼 수 있지만 그것의 정확성 여부는 판단할 수 없다. 하지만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본 미래 거의 그대로 어, 이룩한 사람들도 제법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이경민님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